네, 지금 보시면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유수 분리조 청소를 안 하셔갖고 상황이 되게 안 좋네요. 지금 나가는 데 어디로 해놨지? 으이씨, 들어오는 건 일로 들어오는데 나가는 데가 안 보이네요. 장비를 좀, 석션기를 좀 가져올게요. 아이고. 이거를 못 보게 고정을 시켜놨네. 아, 진짜 떼줄란가 모르겠네. 지금 나가는 배관이 여기로 나가거든요. 근데 요걸로 지금 아예 지금 용접을 해놓은 건지 붙여놔서 <laughs> 지금 배관을 볼 수가 없어요. 배관 속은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깨끗하게 비었어요. 여기 떨어지고, 음, 배관은 이제 깨끗해졌어요. 여기는. 이게 보니까 나가는 배관은 지금 되게 잘 만들어져 있거든요. 배관이 나가는 배관은 좋아요. 그러니까 여기만 관리를 진짜 잘 해주시면 큰 문제 앞으로 뭐 안 생길 것 같아요.